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가스 입문을 도와줄 돈까스 선배입니다. 오늘은 돈까스 맛집 투어 팔 탄 안산에 위치한 카츠오모이입니다. 채널명을 바꾸고 처음 올리는 영상이라 진짜 저만 알고 싶었던 돈까스 맛집을 큰 고민 끝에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곳 카츠오모이는 사실 시흥 배곧에 본점이 있고요. 이곳 안산중앙점과 최근에 생긴 홍대점은 분점이지만 개인적으로 안산중앙점이 분위기도 그렇고 맛도 가장 저에게 잘 맞아서 이곳만 가고 있습니다. 본점은 조금 북적거린다는 느낌을 받지만 이곳 안산중앙점은 인테리어부터 해서 열 명 정도의 좌석만 운영하며 사장님이 일일이 손님을 케어해 주시는 오마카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정말 갈 때마다 만족스러웠습니다. 카츠오모이 안산 중앙점은 보시는 것처럼 안산중앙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건물 주차장과 건물 뒤에 공영 주차장이 바로 위치하고 있어 주차도 굉장히 편해서 더욱더 추천드립니다. 영업시간은 월요일은 휴무이며 매일 열한 시 삼십 분 오픈, 재료 소진 시 마감입니다. 보통 열한 시 정도 되면 이미 대기줄이 생길 정도로 인기가 많으며 재료 소진 시 인스타그램에 재료 소진으로 마감한다고 공지가 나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건물 일 층 복도 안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아주 예쁜 반짝거리는 간판과 웨이팅하며 기다릴 수 있는 소파가 있습니다. 건물 내부지만 어두운 색 계열의 원목 소재로 나름 인테리어적으로도 감성적인 느낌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메뉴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오픈형 주방이며 열 명 정도 앉을 수 있게 주방 외곽으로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식을 먹는 중간중간 사장님께서 부족한 음식이나 솔트, 음식 맛에 대해 세심하게 케어해 주시기 때문에 고급 오마카세 온 것처럼 기분 좋게 돈가스를 드실 수 있습니다. 오픈형 주방이기 때문에 위생 부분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키오스크를 통해 손쉽게 주문하실 수 있고요. 등심카츠, 안심카츠, 특등심카츠, 등심 플러스 안심카츠 이 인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등심이 들어가는 특등심카츠와 이 인 세트의 경우 하루 준비 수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미리 전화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등심 카츠를 먹기 위해 오픈 시간에 맞춰 가거나 꼭 사장님 귀찮으시게 특등심 카츠가 남았는지 가게에 전화를 해보고 방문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의 메뉴는 특등심 카츠가 되겠습니다. 일단 뭐 다 떠나서 가격부터 음, 아 추가로 이천 원을 지불하면 일반 쌀밥에 카레를 얹혀서 주기 때문에 카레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주문을 하고 밖에서 대기하시면 되고요.
자리가 나면 번호를 불러주십니다. 기다리는 동안 오픈형 주방인 만큼 돈가스를 튀기는 모습, 완성된 돈가스를 자르시는 모습을 보시면 아주 시간이 잘 가실 겁니다. 엄격하게 정성스레 돈가스를 자르시는 사장님의 모습을 보시면 한결 더 맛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실 거고요. 테이블에는 기본적으로 샐러드 드레싱용 유자 소스와 흑임자 소스, 그리고 리필하실 수 있는 명이나물, 그리고 히말라야 솔트, 뒤쪽에 따뜻한 차가 담겨있는 포트가 있습니다. 저 포트로 이렇게 차를 따라 드시면 됩니다. 아, 명이나물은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드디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돈가스를 튀기시는 동안 상차림 먼저 주시는데요. 구성은 카레로 바뀐 밥, 미소장국, 샐러드, 명이나물, 돈가스 소스, 너무 맛있는 트러플 솔트와 와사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갓 튀긴 돈가스를 사장님께서 저렇게 손수 검수하시고 아주 정성스럽게 커팅을 해주십니다. 호천당 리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 부분이 많은 로스카츠의 경우 일반인이 직접 커팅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커팅을 해주셔야 아주 아름다운 특등심의 선홍빛 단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의 특등심 카츠가 나왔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육즙과 선홍빛 섹시한 자태에 게임 끝났다고 보면 되겠죠? 진짜 이곳은 특등심 카츠를 받을 때마다 마음이 받는 설렘이 너무나 좋습니다. 지방 부위와 살코기 부분의 이상적 비율, 신선하고 바삭한 튀김옷, 꽉 찬 육즙과 달콤한 맛, 아주 칭찬합니다. 제가 항상 특등심 카츠의 최고 조합인 와사비와 트러플 솔트를 말씀드리는데요. 이곳 카츠오모이는 이 조합의 딱 정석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카츠오모이에서 쓰는 와사비와 트러플 솔트가 유독 제 입맛에 잘 맞습니다. 카츠오모이의 특등심 카츠에 와사비와 트러플 솔트의 조합은 거의 top tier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간에 트러플 솔트를 다 드시면 사장님께서 먼저 친절히 리필해 주시고요. 아니면 앞에 있는 히말라야 핑크 솔트를 이렇게 뿌려서 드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카레입니다. 우선 밥 반, 카레 반의 비율과 파를 송송 썰어 넣은 비주얼이 너무 예쁩니다. 안에 내용물도 보시면 고기도 아낌없이 넣어주셨기 때문에 아주 훌륭합니다. 맛은 개인적으로 특등심 카츠가 너무 맛있어서 어, 무난하다고 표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치만 싹싹 다 비워 먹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곳 카츠오모이는 저를 더욱더 돈가스의 매력에 빠지게 해준 곳으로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데요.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기 원육의 품질, 지방 부위와 살코기 부위의 비율, 이상적인 튀김옷, 이 모든 것이 거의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합리적이기 때문에 서울의 그 어떤 돈가스 맛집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이 충분히 가능하고 납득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청담동의 호시카츠 역시 정말 천상계라고 표현할 정도로 맛있었지만 서울 청담동에 위치한 만큼 다소 고가이기 때문에 카츠오모이의 특등심 카츠는 충분히 생태계를 교란하는 가성비라고 <laughs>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 카츠오모이의 제 별점은 별 다섯 개 만점에 역시 오 점 되겠습니다. 항상 친절하고 세심하게 손님들을 케어해주시는 사장님의 모습과 훌륭한 품질의 원육으로 행복을 주는 카츠오모이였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승하세요.